삶의 힘이 되는 든든한 민생정책, 여러분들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각종 민생정책을 소개해드립니다. 주간 민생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어린이 통학버스를 대상으로 합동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늘봄학교 확대 등으로 통학버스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반면 관련 교통사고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박지선 기자입니다.
최근 5년간 통학버스를 이용한 어린이가 사망 또는 부상을 당한 교통사고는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늘봄학교 확대 등 가정 밖에서의 돌봄 활동이 늘면서 통학버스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 이에 정부가 다음 달부터 영유아 교육시설에서 운영되고 있는 통학버스에 대한 합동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맞벌이 가구 증가와 방과후 과정 확대 등으로 통학버스 이용이 증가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철저한 통학버스 안전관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 통학버스 3만여 대 가운데 약 15%를 선별해 점검하는데 전년도 점검에서 지적사항을 이행하지 않았거나 안전 운행 기록이 제출되지 않은 곳들이 대상입니다. 지자체별로 점검반이 가동되며 교통법규 위반 여부, 안전교육 실태 등을 집중 점검합니다. 한편 이날 열린 사회관계장관회의에선 학생 건강검진 제도 개선 방안도 논의됐습니다. 현재 영유아 검진과 일반 검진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관리하지만 학생 대상 검진은 학교장이 출력물로 개별 관리하고 있어 생애 주기별 활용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또 학생 검진은 학교장이 지정하는 기관에서 이루어지는데 도서 지역의 경우 검진기관 선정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에 지난해부터 일부 지역에 한해 학생 검진도 건강보험공단이 위탁 관리하고 원하는 기관에서 검진받을 수 있도록 하는 시범사업이 추진됐으며 다음 달부턴 시범사업 대상 지역이 확대됩니다. 정부는 시범사업 결과를 바탕으로 향후 전국으로 확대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이날 회의에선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 제고를 위해 발명교육을 초등교육과정에 접목하는 방안과 생애 주기별 식생활 교육 추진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KTV 박지선입니다.
그동안 국가자격증 시험에는 대학 졸업자만 응시할 수 있었습니다. 자격이 제한돼 있었기 때문인데요. 현장에서는 과연 이게 맞냐는 지적이 꾸준히 있었습니다. 앞으로 응시 자격 제한을 없애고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를 확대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신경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22년 출범한 규제혁신 추진단, 다양한 이해관계로 얽혀있는 덩어리 규제 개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국가 자격증의 응시 자격을 개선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관련 법령은 고용노동부 소관이지만 자격증 인증은 교육부가 맡고 있습니다. 이른바 덩어리 규제입니다. 그동안 국가 자격증 응시 자격은 대학 졸업으로 제한됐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현장의 능력과 지식이 더 담겨야 한다는 겁니다.
국가자격증 제도가 능력 검증 수단인데 구조 자체가 대학 졸업자 중심으로 설계되어서 학교 지식보다 현장 지식이 중시되는 추세에 맞지 않다는 지적을 고려해서 진행하게 된 겁니다.
추진단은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를 점진적으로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제는 교육 이수와 평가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대학 졸업 등 응시 자격 제한이 없습니다. 기존 544종의 기술 자격증 가운데 186종에만 적용됐지만 전체 시험에 확대 시행됩니다. 이와 함께 택배 서비스와 비영리법인 규제혁신 방안 등 5개 분야 12개 덩어리 규제가 규제혁신 추진단의 개선 과제로 선정됐습니다. KTV 신경은입니다.
5월부터 고속버스 승차권 취소 수수료 기준이 바뀝니다. 상대적으로 좌석 수요가 몰리는 휴일과 명절에 평일보다 많은 취소 수수료를 부과해 예약 노쇼를 막고 실수요자에게 좌석을 공급하겠다는 건데요. 보도에 이리나 기자입니다.
정부가 고속버스 이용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승차권 취소 수수료 기준을 손보기로 했습니다. 현재 고속버스의 경우 출발 1시간 전에 승차권 예약을 취소하면 5%, 출발 직전 취소의 경우 10%의 수수료만 내면 됩니다. 기차가 최대 20%인데 비해 저렴하다 보니 일정이 유동적일 경우 여러 장을 예매해 취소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출발 후의 수수료도 기차는 승차 금액의 70%를 물리지만 고속버스는 30%에 불과한데 일부 승객은 두 개의 버스 좌석을 예매한 뒤 출발 직후 한 좌석을 취소해 두 자리 모두 이용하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쇼 문제로 인해서 실제로 고속버스를 타야 되는 사람이 표를 못 구하는 상황이 좀 발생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고령자 같이 모바일 예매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취소표를 확인을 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이제 그 고령자의 발권 기회가 조금 더 침해가 되는.
이에 5월부터 고속버스 승차권 취소 수수료 기준을 개편해 5월 1일부터 시행합니다. 현재 평일과 휴일 구분 없이 똑같은 취소 수수료율을 물리던 것을 평일과 주말, 명절로 구분해 평일은 현 수준을 유지하고 수요가 많은 주말과 명절에는 더 높은 취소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또 기차와 마찬가지로 출발 전 최대 수수료 부과 시간을 출발 1시간 미만 출발 전에서 출발 3시간 미만에서 출발 전으로 앞당깁니다. 출발 후 취소 수수료율도 대폭 오릅니다. 기차와 달리 터미널에서 버스가 출발한 뒤에는 재판매가 불가능한 점을 고려해 기존 30%에서 50%로 올리고 내후년인 2027년까지 70%로 단계적으로 올릴 방침입니다. 국토부는 고속버스와 더불어 시외버스에 대해서도 각 도의 유사한 취소 수수료 기준 개선을 권고할 계획입니다. 이번 취소 수수료 개편은 한정된 고속버스 좌석을 효율적으로 이용하자는 취지라면서 승객 입장에서는 부담이 증가할 수 있는 만큼 고속버스 업계의 승차권 출발 안내 체계 개선 등을 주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가 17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더 많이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인데요. 최소 5천 원 이상을 결제하면 결제액의 최대 20%, 최대 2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임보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3일 열린 민생경제점검회의, 정부가 온누리 상품권을 통한 소비 촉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올해 600개로 골목형 상점가를 확대하고 여러 가지 환급 행사라든지 면밀히 챙겨서 실질적으로 소비 촉진을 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방안 꼼꼼하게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상품권 사용 확대도 함께 진행됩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3월 미리온 동행축제에 맞춰 진행되는 겁니다. 환급 행사는 1차와 2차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최소 5천 원 이상을 결제하면 결제액의 최대 20%, 금액으로는 최대 2만 원을 각 회차 기간 종료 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환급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뤄집니다. 디지털 온누리 앱의 선물하기 기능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환급받은 상품권은 30일 내 선물하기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다만 보유 금액이 200만 원을 초과할 경우 환급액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경우 30일 이내 환급액만큼 사용해야 수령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통한 소비 촉진 행사도 열립니다. 28일까지 5만 원에서 100만 원의 디지털 상품권이 추첨을 통해 2,025명에게 지급됩니다. KTV 임보라입니다.
14일부터 서울과 부산, 광주에 있는 주민센터에서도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시작됐는데요. 모바일 주민등록증 전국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린 가운데 오는 28일부터는 모든 주민센터와 온라인에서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시내 주민센터를 찾은 사람들. 신청서를 작성한 뒤 직원의 안내에 따라 QR 촬영에 나섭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을 위해서입니다. 14일부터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지역이 전국으로 확대됐습니다. 서울과 부산, 광주에 있는 주민센터에서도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 전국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발급을 원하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주민등록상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오는 28일부터는 주소지에 상관없이 모든 주민센터와 온라인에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본인 명의 스마트폰 한 대에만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잃어버린 경우 분실 신고를 하면 통신사와 연동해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잠금 처리돼 사용 불가 상태로 바뀝니다. 보안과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블록체인, 암호화 등 다양한 보안 기술도 적용됐습니다. 높은 신뢰성을 보장하기 위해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마련했습니다.
발급 과정에서 발급 당사자가 주민센터 방문, 신원 확인, 얼굴 인식의 생체 인증, 스마트폰의 IC 주민등록증 인식 등을 거쳐서 높은 신뢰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실물 주민등록증과 같은 법적 효력을 가집니다. 관공서와 은행, 공항, 병원, 편의점 등 주민등록증이 사용되는 모든 곳에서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15개 은행에서 시스템 연계가 완료돼 창구와 모바일 뱅킹 앱에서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행안부는 4월부터 민간 앱인 삼성월렛에서도 모바일 신분증을 사용할 수 있도록 조치할 예정입니다. 국민은행과 네이버 등 민간 개방 참여 기업으로 선정된 5개 기업의 민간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오는 4월 1일은 수산인의 날입니다. 수산업과 어촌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한 기념일인데요. 정부가 수산인의 날을 맞아 대한민국 수산대전을 개최합니다. 최대 반값 할인을 받을 수 있어 소비자들의 장바구니 부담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다희 기자입니다.
2월 소비자 물가는 1년 전보다 2% 올랐습니다. 그중 수산물 물가가 3.6% 오르면서 1년 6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서민들의 단골 메뉴인 고등어와 오징어 가격도 급등하면서 피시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생겨날 정도입니다. 소비자들은 할인 행사 소식이 더 간절해졌다고 말합니다.
이제 늘 먹는 과일하고 생선 식탁에 자주 오르는 거가 아무래도 이제 많이 오른 것 같고, 할인 행사 한다고 할 때만 <laughs> 저도 오는데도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물건을 잡게 되네요.
정부가 다가오는 수산인의 날을 맞아 대한민국 수산대전 수산인의 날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다음 달 6일까지 약 3주간 진행됩니다. 소비자들은 마트와 온라인몰에서 국산 수산물을 구매할 때 구매 금액의 최대 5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대상은 대중성 어종 6종과 김, 가자미와 전복 등 소비 촉진이 필요한 품목입니다. 송명달 해양수산부 차관도 대전의 한 마트를 찾아 수산물 물가 동향을 살폈습니다.
정부 비축물들 좀 충분히 공급하면서 또 이제 가격 모니터링과 함께 그리고 이제 이런 또 할인 행사 통해서 국민들께서 좀 부담 없이 수산물들 즐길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수산물에 대한 관심도 함께 당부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하는 마트 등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 수산대전 공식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TV 최다희입니다.
지난해 한국으로 여행 온 외국인이 역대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정부는 올해 1,850만 명의 외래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인데요. 국가별 맞춤형 전략과 관광 목적지 다변화로 방한 관광시장 성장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찬규 기자입니다.
지난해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1,637만 명. 코로나19 직격탄을 맞았던 관광산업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1월에도 2019년 같은 기간보다 방한 외래객이 늘면서 관광산업 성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주변국과의 관광객 유치 경쟁이 점차 치열해지는 데다 서울 등 일부 지역에 관광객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방한 관광시장 성장을 위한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민생경제점검회의에서 방한 시장과 상품, 동선을 다변화해 관광 수출 성장을 도모하고 내수를 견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방한 1위 국가 중국 관광객은 세분화해 공략합니다. 중국 단체 관광객 비자를 올 3분기부터 한시적으로 면제합니다. 소규모화, 개별화하는 중국인 수요에 맞춘 여행 프로그램도 개발합니다. 또 동남아와 중동 지역 잠재 수요를 관광으로 잇기 위한 맞춤형 상품을 공급합니다. 코로나 이후 빠르게 늘고 있는 미국과 유럽 등 장거리 방한객 대상 마케팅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방한 동선 다변화 계획도 밝혔습니다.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계기로 경주 경북 지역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집중 홍보합니다. 또 에이펙 정상회의 기간 한국관광홍보관과 한국 문화와 음식 등 체험형 테마관광 팸투어를 운영합니다. 해외 동호회와 크루즈, 교육여행과 지역 축제 등과 연계한 지역 관광 상품도 마련합니다.
외래 관광객의 지역 관광지 접근성도 개선합니다. 교통 거점과 관광지를 잇는 교통망을 구축하고 수요 응답형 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 밖에도 음식과 뷰티, 콘텐츠 등 산업과 연계한 체험형 관광 상품을 마련해 올해 방한 관광객 1,850만 명을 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KTV 김찬규입니다.
주간 민생브리핑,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 알찬 민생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